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괴롭기 때문이죠. 나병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럼 우리의 인생에도 나병처럼 괴로운 일들 많이 있는데 한 가지 희망이 있는 것은 그 괴로움이 아픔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병 환자의 사례에서 보듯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하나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이 나병이든 무엇이든 단순히 그 나병이라는 질병을 통해서 아파하기만 하고 눈물만 흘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아픔을 딛고 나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한 해 우리가 살아갈 때 만나는 많은 많은 어려움들마다 그렇게 그것을 딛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디딤돌로 삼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병 환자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야 할 것인지 하나의 모범적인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40절에 보니까 그는 예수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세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께 오는 것입니다. 아프다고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힘든 일 있다고 낙심한 채로 그냥 포기해서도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려운 일, 힘든 일, 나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그 문제를 들고 예수님 앞으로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는 꿇어 엎드려야 한다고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꿇어 엎드린다는 것은 겸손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면서 동시에 단순히 겸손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나를 죽이든 살리든 예수님 좀 뜻대로 해주십시오. 그렇게 나 자신을 맡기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는 간구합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당신이 나를 고치실 수 있겠습니까? 의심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예수님은 나를 고쳐주실 능력이 있으신데 중요한 것은 나를 고쳐줄 마음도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예수님을 의심하고 그 의심을 질문으로 드러낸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원하시면 나를 고치실 수 있으니 나를 좀 원해 주십시오. 나를 돕는 것을 당신께서 원해 주십시오. 그 마음의 자비 한 조각을 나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그래서 내 이 무거운 삶의 짐을 좀 받아 주십시오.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물어야 했던 이유는 그 시절의 나병 환자는 철저하게 격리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지금 이 사람은 범법 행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율법에 의해서 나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사회에서 격리되고 사람들을 만날 수 없었던 것입니다. 혹시라도 누군가 저 앞에서 누가 걸어오면 나병 걸린 환자들은 손을 높이 들고 소리치면서 나는 부정한 사람이라고, 사람이요 하고 알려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부정한 사람을 만났을 때 그 부정함이 옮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나병 환자를 철저하게 격리하고 그들이 다른 사람을 만나서 그 부정함을 옮기지 못하도록 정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나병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사람은 예수님을 찾아 나옵니다. 이것은 그 사회의 법을 어기고 금기를 어기는 것입니다. 그러니 율법을 어긴 채 나온 이 사람이 내가 지금 율법을 어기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데 이분이 나를 고치실 능력은 있지만 이렇게 율법도 어기면서 나온 나를 고쳐주실 것인가? 나를 고쳐주고 싶은 마음이 저분에게 있을 것인가? 이것이 궁금했던 것입니다. 정리한다면 세 가지입니다. 주님 앞으로 나와야 할 것이고, 나를 맡기며 엎드려야 할 것이고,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에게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능력만 있는 것이 아니고 나를 고쳐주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만을 이야기하지 않고 그보다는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에게는 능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있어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찾아 나온 그 모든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나병 환자는 그 자신은 불쌍한 사람이지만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을 만나는 믿음의 모범을 보여준 것입니다. 교회에는 이렇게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는 분들이 있어야 할 것이고, 교우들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모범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헌신과 봉사의 모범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을 보고 누군가는 신앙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보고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는 사람이 있어야 그것을 보고 신앙을 배워서 자신의 신앙을 세우고 그 신앙의 모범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는 분들, 그런 분들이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길이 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향해 이끌어가는 길이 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많을 때, 그런 어른들이 우리 교회에 계실 때 교회의 다음 세대는 보고 배운 신앙의 길을 걷게 될 것이고, 그렇게 이어지는 신앙의 사람들이 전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임직하시는 권사님들이 바라기는 우리 교회의 믿음의 모범이 되어서 주님 앞으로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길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선한 말을 사용할 때, 여러분들이 헌신하고 봉사하실 때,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예배드리고 교우들을 사랑하고 교회를 아끼는 그 모습이 많은 이들이 그 모습을 보고 배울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은 주님 앞으로 많은 이들을 이끌어내고 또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는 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 앞에 나온 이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은 응답하십니다. 여튼 예수님에게는 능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사랑을 나누어 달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아끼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구해야 할 것이고 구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베풀어 주신다고 오늘 본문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41절을 보니까 먼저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십니다. 이 세상에는 불쌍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저마다 약한 모습 보여주기를 싫어합니다. 내가 약한 모습 보이면 누구든 나를 밟으려고 하고 누구든 나를 속이려고 하고 내가 약하기 때문에 나를 밟고 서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세상은 메마르고 각박하고 사랑이라고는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서든 쉽사리 나의 약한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불쌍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나의 불쌍함을 가지고 예수님, 나는 정말 불쌍한 사람입니다 말하기만 하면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겨주실 뿐 아니라 우리에게 그 불쌍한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세상에서는 불쌍한 사람들이 도움의 손길을 펼쳐도 내 손 좀 잡아달라고 해도 냉정하게 거절하는 경우가 많지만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손을 내밀면 주님은 거절하는 법이 없습니다. 주님은 불쌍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내밀면 잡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손을 그에게 대셨다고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그 시절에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함을 옮기는 하나의 죄악으로 취급되었습니다. 그 시절에는 질병도 의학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신앙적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무거운 질병일수록 그것은 하나님의 더 무거운 저주라고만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질병된 사람을 만지는 순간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그 진노가 나에게도 옮긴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우리가 짊어져야 할 그 저주를 대신 짊어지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손을 내밀기만 하면 그 손 잡아주시고 나에게 있는 그 모든 부정한 것들, 그 모든 죄된 것들, 그 모든 고통과 눈물을 예수님이 받아서 자기 것으로 삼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내가 치러야 할 그 죄악의 대가를, 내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를 나를 대신해 받고 죽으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질병에 걸린 손이라도 내밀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 그 손을 받아 잡아주시고 질병든 몸을 만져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질병을, 아픔을 가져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한다. 나는 네가 낫기를 원한다. 나는 네가 자유하게 되기를 원한다. 고통받지 않기를 원한다. 너에게 문제가 있거든 나는 해결되기를 원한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사랑의 마음을 가감없이 들려주십니다. 주님은 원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 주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아서 회복되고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끗함을 받으라 명령하십니다. 원하기만 하시는 게 아니라 고쳐주신다는 것입니다. 불쌍한 사람들 불쌍히 여겨주실 주님 앞으로 나와야 할 것이고 그 주님을 향해 손을 내밀어야 하고 내 손을 잡아주시는 그분이 나를 만져주실 때 그 사랑을 누리고 그 능력을 힘입어서 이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말씀이고 그 응답의 과정을 오늘 본문의 41절이 조금씩 조금씩 하나하나 그렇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야 할 것인지 가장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힘입어서, 그 능력을 힘입어서 자기의 질병을 고치고 자기의 삶을 회복시킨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너 어디 가서 절대 내가 너 고쳤다고 말하지 말아라, 그렇게 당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자기 욕심 챙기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예수님을 통해 세상의 높은 곳을 서기를 원하는 그 많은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의 정체는 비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진실한 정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을 때 드러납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이방인 백부장의 입을 통해서 이분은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다 고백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죽기까지 비밀에 붙여졌던 그 예수님의 정체는 비로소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온 세상에 선포되고 그때까지 예수님의 정체는 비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비밀은 꼭 지키기 위해서 비밀이 된 것이 아니고 아무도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비밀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을 바르게 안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직까지는 비밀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는 예수님의 정체를 이야기하고 다닌 것입니다. 이 세상에 불쌍한 사람들에게 너희들 그 불쌍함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라. 예수님이 네가 고침받기를 원하신다. 예수님은 너에게 손을 내밀어 주실 것이다. 예수님은 네 삶을 만져주실 것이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그 삶이 회복될 것이다. 그는 자기가 경험했던 것들을 보여줄 뿐 아니라 자랑하고 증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이제는 마을에 들어갈 수도 없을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이 나병 환자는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 앞으로 이끌어가는 길이 되었습니다. 오늘 임직 받으시는 세 분의 권사님과 또 세 분의 권사님들을 축하하기 위해 모인 우리 연동의 가족들, 우리가 다 그렇게 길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벽이 되기 때문에 너무 안타깝습니다. 함부로 뱉은 말 한마디가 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의가 없는 행동 하나가 벽이 되어서 예수님 앞으로 나오기 위해 찾아왔던 사람을 쫓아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혹시 내가 벽이 되지는 않는가 경계해야 할 것이고 걱정해야 할 것이고, 내가 어떻게든 길이 되기 위해서 선한 말을 사용하고 힘써 예배하고 그렇게 믿음의 본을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길이 되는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예수님은 마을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렇게 예수님의 긍휼하심을 힘입어야 할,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 삶을 치료받아야 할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특별히 임직하시는 세 분의 권사님들이 그렇게 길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에게 이끌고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그 아름다웠던 믿음의 삶을 칭찬받는 착하고 충성된 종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